어디 갔어? 이 걸리다. <laughs> 괜찮아. <laughs> 이거 어째 죽이 죽고 이거. 뜨거 졸지다. 간다. 심장 부여잡고 어디서 막 쏘면은. 오, 아, 에미사구다. 가야지. 요건 가야지. 이거 되나? 이 맛. 어머님의 손맛. 고향의 맛. 에미사구가 손맛이요, 진짜? 그 엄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 막 그 맛이네. 막 구수하 이게. 이 쏘는 맛이 있네, 이게. 아, 이거 어렵다. 내 아는 자리 있어요. 이거 진짜 여러분들은 모를 텐데 이거 저 아는 자리 있습니다. 진짜 이 자리 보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요, 진짜. 어? 안 쓰이고. 아우, 놀래라. 어라? 괜찮네. 그냥 가라. 저기 사람 있다. 아우, 아, 오빠 미안하다. 안 깝칠게. <laughs> 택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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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야야야, 그만 가, 이 새끼야! 야, 나 욕심내서 진짜. 택시!
어디로 가야 하죠, 아저씨?
아.
이거 살이 뭔데 이거? <laughs> 살짝 이거 틀어놔야겠다. <laughs> 자리 어떤데? 오, 씨, 콤파스 돌렸네? 어머나! 택시! 오! 오! 14발 남았어! 오! 고마워! 이거 뭐야? 잠시만, 이거, 잠깐만, 이거 집 좀 다시 지을게요. 오우! 어이구야! 집 짓는다, 이거. 야, 심지게. 아, 조졌다! 야, 안 돼요! 야, 그거 아니야! 야, 이거 아니다, 이거! 야, 이걸로 보수공사! 보수공사! 어? 무서워. 와, 이거 잡아야 된다, 이거. 어떻게 잡냐, 이거. 우와! 귓볼을 스쳐? 우와, 야, 이야. 이야. 택시! 아, 타지 마, 새끼. 야, 너 혼날래? 와, 나 초월 없는데. 야, 제발, 제발, 나 장전해야 된다. 진짜, 진짜 8초만, 8초만. 4초 남았어, 4초, 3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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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초.
야, 이 게임이 와, 라라라라라라라라. 아빠 미안하다, 정말 미안하다. 1대1이다. <laughs> 어떤데? <laughs> 1대1이었어? <laughs> 이 게임이 왜 이래 이거? <laughs>